감사할 때 우리들은 원망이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. 감사할 때 우리들은 미움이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. 감사할 때 우리의 불평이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께서 한마디로 하면 노아에게 그 모든 것을 통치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께서 이제 세상을 멸망시키려고 노아를 선택하셨습니다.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울어갈 때 노아는 자러 갔습니다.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자이언트의 삶을 살아갈 때 노아는 그야말로 하나님에게 동행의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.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뭘 지으라? 방주를 지으라고 하셨어요. 홍수로 모든 것이 사라져 버렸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 앞에 온전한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있는 노아에게만 하나님이 또 그 놀라운 선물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감사는요, 뭐라고요? 누구만 집중할 수 있다라고요? 하나님만 집중할 수 있다라고요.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는 놀라운 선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지금 현재 우리의 감사를 통하여서 누가 드러나고 있습니까? 하나님이 드러나고 있습니다. 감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어지고 있고요. 하나님의 놀라우신 영광이 오늘 이 시간 저희들에게도 묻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.